네, 안녕!
안녕.
예나TV의 애지.
이제 나연이에요.
오늘은 짜잔!
나연이에요. 나연.
아이 슬라임을 만져보고 치즈문도 만져볼 거예요. 그럼 지금부터 시작!
자, 시작.
뭐 먼저 만져볼래요? 당연하죠. 전 좀 이거 한번 만져볼게요.
네.
뜯어보세요.
저 못 뜯어요. 언니가 가주세요.
오! 잘 뜯어지네. <gasps> 완전 투명해요.
그러네.
얼마 전데요, 이건 언니가 좋아하는 거예요.
이게 너무 완전 투명해요.
나 이거 언니가 좋아하는 거예요. 그쵸?
네네, 저 좋아해요. 근데 여기 위에 비닐, 여기 위에만 비닐이 돼 있어서 이거 위에 뜯을게요. 뜯는데도 다 있네.
네. 사진 한 방에 가야 돼.
한 방에
한 방에.
뚜껑을 열어야 돼.
어우, 씨.
나윤이가 하는 말.
한 방에.
한 방에.
자, 나 손 엄청
쫙.
나 이거 어떻게 만지지?
세지?
<laughs> 너무 투명해.
괜찮아. 이거 하나 던져.
야, 꾹 눌러볼게요.
응. 꾹. 아!
우. <laughs> 나 너무 좋아. 일단 여기 뚜껑 있는 것도 빼고. 오.
아! 아!
아, 이거 소리가 조금. 야, 너무. 이제 꺼내보자, 꺼내보자. 아, 반, 반, 반. 너 이거 혼자 다 만지면 안 되지. 오, 이게 되게 코팅이 잘 됐어요.
아!
완전 투명해.
이거 완전 통화. 이거 손에 안 묻어.
얘는 소리가 좋고 묻을 것 같으면서도 안 묻어요.
안 묻어.
바풍! 어머, 어머. 잠깐만.
저한테는 안 묻어있는데요?
바풍! 오.
고사리 같은 손으로도 한다. 아이고, 아이고.
우와. 언니 이거 볼래? 봐봐.
봐주라.
언니 이거 봐봐.
어머, 이거 바품 진짜.
언니 이거 봐봐. 오! 우와!
아, 근데 이제 기포가 찼어요.
신기하지?
아쉽다.
왜 기포 차면 안 돼요?
왜요?
그럼 안 예쁘잖아요.
왜?
아까 완전 투명한 게 예뻤는데. 그럼 이제 나 반이 되었으니까
이건 안 쳤을 거야.
조금씩
오! 이거 보세요!
이거
몇 개 잘라서 몇 개는 이제 넣고, 전 이걸 넣어볼 거고 나는 이걸 넣어볼 거야. 이게 둘, 넷, 여섯, 여덟, 열, 10개니까 10등분 나누세요. 저기요, 그만 만지시고요.
네.
10등분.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럼 이거 막 반대쪽 해가지고 섞으면 무지개 색깔만 예쁘게 나.
여섯. 너무 많다. 나나 이만큼. <laughs> 이만큼은 저 갖고 놀아야겠어요.
좋댄다.
근데 나는 이거 넣어봐.
귀여워.
저는 아니, 나 너무 작다. 너무 적어.
네, 저는 넣어주세요.
네, 넣어보세요.
오, 이렇게 색깔이.
많아요.
오.
저는 이거 얘를 넣었어요? 아, 너무 조금 넣은 거 아니에요?
원래 무지개 색깔 해야 돼 예쁘죠.
딴 것도 있어.
네.
무지개 색깔이라지.
이제 저는 이거 이 반짝이 이 가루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아.
먼저 여기에 이렇게 펼친 다음에
똥,
똥 색깔이요?
같이 갈래.
네, 갈색이 똥 색깔이라고요?
갈색깔. 갈색깔.
지금 넣습니다.
파란색.
<laughs> 반짝반짝 너무 이쁘다. 예, 섞을게요.
손에 다 들러붙겠네요. 오. 오.
아, 어떻게 해서 지금 이만큼만 안 남았어.
네, 왜요? 아, 그건 원래 그래요.
다 쓰세요. 주황색.
소리 너무 좋다.
이 소리 어때?
봐봐. 후추 뿌리는 소리.
실버분이?
우와, 괜찮다. 그럼 이제 두 번째 얘는
어이구. 딱.
이 분홍 색깔을 넣어보도록 할게요. 어머,
우와, 진짜 예뻐요.
진짜 이번에 많이 넣었다. 뭐죠? 흘렸어요!
엄청.
친구들 이거 <laughs> 다 쏟아졌어요. 일단 여기에 있는 것만. 어머, 진짜 너무 많이 쏟았는데?
저 거는 이제 분칠해 볼 거예요.
큰일 났네.
저는 이제 변신해볼 거예요.
친구들 이러면 엄마들 등짝 스매싱 각 알죠?
우와!
우와.
저희 거는, 제 거는 엄청 예뻐요.
아, 그래도.
오.
오, 많이 섞었다. 근데 적게 더 이쁘죠?
아니요, 저.
이런 분홍 색깔이 이쁘죠? 이런 게 이런.
아예 저는 어때요?
오, 많이 섞으니까 색깔이.
오.
안 되겠어요.
오. 많이 섞는 게 이쁘긴 하다.
근데 얘도 조금만 더 섞어볼게요.
그렇지.
<laughs>
나인이도 많이 섞어. 옛 어르신이 애기다 똥 된다 그랬어. 많이 섞어. 언니가 후하게 줄 때. 아유, 아유, 고사리 같은 손으로 그냥 콕콕 누르는 거. <gasps> 잘한다.
이제 저 이거 하려고 해요.
이거요? 저는 많이 섞었고요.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 이거 해볼래요, 이거?
이거요?
이거 파란 색깔이요.
네.
저 이거 만져볼래요.
네.
오, 뚜껑도 잘 여네, 나윤이가.
오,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돼요. 어머, 어머. 그만! 아, 씨.
네?
어떡해, 어떡해.
오! 오!
엄마, 나연아, 너 큰일 났다.
왜? 아! 어떡해! 파란색깔 변하고 있어!
변하고 있는데. 근데 제 봐봐요, 손.
여기서 다 묻어.
에?
많이 놀지 말고.
나윤아, <laughs> 많이 넣지 말걸. 말 되게 잘한다.
저는 여기다 초록 색깔.
열심히 흔들어. 나윤아, 열심히 저거 섞어.
예뻐요? 이거 다 섞어볼까요, 나연아?
엄마가 못 떼어줘.
물티슈 no. 다 하고 나서.
다 하고 하세요. 나연아, 이거 섞어볼까? 이게 진짜 다 이뻐요.
그럼 얘도 씻어보세요.
얘하고 얘.
그럼 얘도 씻고.
나 얘도 보여줄게요. 어떤 게 제일 예뻐요? 친구들은?
저거 핑크 색깔.
네, 저도 핑크 색깔 예뻐요. 나연이는 어떤 게 예뻐요?
맞아요.
핑크 색깔이 예쁘죠?
맞아.
다 섞어볼까요, 나연아?
네. 섞어볼까요?
바로 섞는다고요?
네.
네.
이렇게 꽈배기 해봐요, 꽈배기. 꽈배기.
까마귀처럼 이렇게 돌려서 돌려서 돌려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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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돌려라, 돌려라, 돌려라. 아, 얘는 너무 과격해.
그래.
어머, 색깔 예쁘다.
오, 쭉쭉 늘어날 때. 오.
나인이가 만든 것보다 훨씬 더 예뻐요.
오.
오! 오!
색깔 진짜 예쁘다.
응, 응, 응.
엄마 이거 너무 진짜 예쁠 것 같아.
우와.
우와.
엘사 원피스 같아.
이거 한 번 더.
그라데이션 된 거.
아!
양이 많아지니까.
와, 더 예뻐 이거. 얘 보라 색깔이다 또. 보라 색깔.
오.
언니!
근데 얘는 진짜 완전 회색이야, 회색. 진짜 아무 색깔도 없어.
예쁘지? 맞아.
그거 아까 나윤이가 한 거?
네.
그거 제가 안
오.
그래도 약간 잘 된 것 같아요.
건데.
오.
근데 저거는 예쁘죠?
네.
예쁘긴 예쁘네요.
근데 이건 진짜 잘해요.
내가 더 잘 만들었어.
맞아.
내가 더 잘 만들었어.
아니요. 이거 내가 하라고.
이걸로 이제 마지막으로 바풍 해볼게요.
자, 바풍을.
급히 치워.
알게요.
우와!
바풍 해봐요, 바풍.
급히 치워.
네.
이게 코팅이 진짜 잘 돼서 좀 물을 넣어서 만져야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대왕 바풍을 해봅시다.
우와.
셋.
네, 바풍.
오! 하! 예!
<laughs>
오!
오.
완전 관관 대박이.
완전 대박.
5살 동생이랑 참 잘하네요.
아이,
5살 동생도 참 잘해요. 그지?
와.
이거 만져야지.
집에서, 집에서, 집에서.
대박. 우와, 진짜 좋아요.
진짜. 근데 저기요.
우와, 이거 늘릴 때.
우리 이것도 만져야죠.
아, 맞아요. 네, 이것도 섞어볼게요.
물은.
친구들 안녕.
아, 물은.
와, 이거 다음에 찍어요?
아니, 우리 이거 섞어볼까요?
네, 섞어. 아니요, 이게 너무 이쁘잖아.
물은. 물 괴롭네, 물.
근데 얘는
안 하면 안 될까요?
지금, 네?
<laughs> 저 물은.
네, 엄마의 말 하나로 이거는 다음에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만져.
친구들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아니에요.
안녕.
<laughs> 표정이 왜 그래?
만지고 싶어.
예.
만지고 싶어.
5살 표정이 왜 그러세요?
다음에 만져요.
엄마, 언니가 먹고 싶어.
이거 먹어봐요, 먹어봐요.
이거 그러면.
아, 만져보고 싶다 이거요.
아, 그냥 해, 그럼.
네. 하라고요. 근데 이게 다음에 해보도록 하겠어요.
그죠? 하는 게 낫죠?
네.
이거 정리하려면 엄마가 힘들어서 그래요. 자, 친구들 안녕.
친구들 안녕. 이거 다음에 해요.
안녕. 안녕.
빠이빠이.